함께 찬양드림으로 구월 십육일 월요 새벽기도 및 말씀 묵상 시간을 갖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함께 찬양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민족의 대명절인 추석을 앞둔 월요일 이 아침에도 새 생명의 호흡으로 주님 찬송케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자 예배함으로 나아가오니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말씀을 말씀대로 살아내는 하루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는 복된 가정, 믿음의 가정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친히 말씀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예레미야서 삼십오 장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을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유다의 요시야 왕의 아들 여호야김 때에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이에 내가 하바시냐의 손자요 예레미야의 아들인 야아사냐와 그의 형제와 그의 모든 아들과 레갑, 모든 레갑 사람들을 데리고 여호와의 집에 이르러 익다랴의 아들 하나님의 사람 하난의 아들들의 방에 들였는데, 그 방은 고관들의 방 곁이요 문을 지키는 살룸의 아들 마아세야의 방 위더라. 내가 레갑 사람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겠노라. 레갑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너희 자손은 영원히 포도주를 마시지 말며 너희가 집도 짓지 말며 파종도 하지 말며 포도원을 소유하지도 말고 너희는 평생 동안 장막에 살아라. 그리하면 너희가 머물러 사는 땅에서 너희 생명이 길리라 하였으므로 우리가 레갑 사람의 아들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모든 말을 순종하여 우리와 우리 아내와 자녀가 평생 동안 포도주를 마시지 아니하며 살 집도 짓지 아니하며 포도원이나 밭이나 종자도 가지지 아니하고 장막에 살면서 우리 선조 요나답이 우리에게 명령한 대로 다 지켜 행하였노라. 그러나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이 땅에 올라왔을 때 우리가 말하기를 갈대아인의 군대와 수리아인의 군대를 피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자 하고 우리가 예루살렘에 살았노라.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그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내가 내 종 모든 선지자들을 너희에게 보내고 끊임없이 보내며 이르기를 너희는 이제 각기 악한 길에서 돌이켜 행위를 고치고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가 너희와 너희 선조에게 준 이 땅에 살리라 하여도 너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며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은 그의 선조가 그들에게 명령한 그 명령을 지켜 행하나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주민에게 내가 그들에게 대하여 선포한 모든 재앙을 내리리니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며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함이니라 하셨다 하라. 예레미야가 레갑 사람의 가문에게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너희 선조 요나답의 명령을 순종하여 그의 모든 규율을 지키며 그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행하였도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추석 명절을 하루 앞둔 월요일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또 추석 명절을 앞두고 기도에 나오시고 또 예배에 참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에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조상의 유지를, 조상이 남긴 그 명령을 철저하게 받들므로써 하나님의 칭찬과 복을 동시에 받은 가문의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문의 이름을 이스라엘 전체와 비교하면서 칭찬을 아끼지 않으실 정도였으니까 그 가문이 얼마나 신실한 삶을 살았는지 짐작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반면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선택을 받은 백성이었지만 그 한 가문의 신앙에도 견줄 수 없게 되어버린 선민 이스라엘의 타락상이 아주 극명하게 대조되어 나타나고 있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바라기는 본문을 묵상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믿음으로 시작했지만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타락한 이스라엘과 같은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기뻐하실 만큼 신실한 믿음을 지켰던 레갑 가문과 같은 그런 귀한 가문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레갑 자손에게는 가문의 선조 요나답이 선포하고 거의 이백 년, 그러니까 이 세기 가까이 후손들이 철저하게 따르고 지켰던 명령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일평생 포도주를 마시지 말아라 라는 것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어느 한 땅에 정착하지 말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유랑하는 유목민으로 살아가라 라고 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사실 두 가지 모두 그 시대의 생존 환경을 생각해 볼 때 따르기도 쉽지 않고 지켜가기란 결코 쉽지 않은 그런 명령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이 레갑 자손들이 얼마나 철저하게 이 원칙을 지켜갔는지 하나님께서 직접 레갑 자손의 그 신실함을 테스트해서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본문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 어느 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아주 특별한 명령을 내리십니다. 본문 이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레갑 사람들의 집에 가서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을 여호와의 집 한 방으로 데려다가 포도주를 마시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었으니까 그 말씀에도 즉각 순종해서 레갑 사람들, 그러니까 레갑 사람들을 대표하는 그 대표의 가문의 사람들을 포도주가 가득 들어있는 종지가 또 술잔이 준비된 예루살렘 성소의 어느 한 방으로 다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서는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말을 하죠. 본문 오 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 앞에 포도주가 가득한 종지와 술잔을 놓고 마시라 권하매. 그러니까 레갑 사람들의 후손들로서는 외부와 차단된 방 안에서, 그것도 이스라엘의 유력한 고관들이 드나드는 방 바로 앞에서 술을 마시라는 청을 받았던 겁니다.
왕궁과 성전이라는 장소가 주는 권위에 압도되어 가지고 못 이기는 척 술을 마실 수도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레갑 자손들은 예레미야의 권유를 단호하게 거절을 합니다. 육 장 상반절 말씀도 우리 다시 한번 보시면 그들이 이르되 우리는 포도주를 마시지 않겠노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대답하고 나서 그 이유까지 조목조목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설명을 합니다. 레갑 사람들의 말을 요약하자면 우리는 우리 선조 요나답께서 말씀하신 가문의 전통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절대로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도 아니고 그것도 약 이백 년 전에 죽은 조상의 유지를 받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겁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추석을 맞아서 다시 술과 또 우상숭배의 도전 앞에 놓인 여러 성도들의 가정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모처럼 만난 일가 친척과 친구들 앞에서 술 한 잔 마시는 것, 또 조상님들의 위패를 모신 제사상 앞에서 절하고 옛말에 그 음복을 한다고 하죠. 제사상에 올린 그 음식들을 먹는 거예요. 복받기 위해서. 근데 그렇게 음복하는 것, 그것이 무슨 대수로운 일이겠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술을 한 잔 마시고 또 절을 한번 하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렇게 쉽게 믿음의 경계를 허물어버리고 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아주 큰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십삼 절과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는 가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며 교훈을 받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이 그의 자손에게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 한 그 명령은 실행되도다. 그들은 선조의 명령을 순종하여 오늘까지 마시지 아니하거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고 끊임없이 말하여도 너희는 내게 순종하지 아니하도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지 생각해 볼 때 참으로 민망하기 그지없습니다. 사람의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포도원까지 멀리했던 그 레갑 자손들의 순종과 하나님의 명령과 끊임없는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는 이스라엘의 모습이 너무나 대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와 우리 가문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떤 가훈과 또 어떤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가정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들이 전해준 하나님의 말씀에는 귀 기울이지 않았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지속적인 선지자들의 가르침을 듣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결국은 십칠 절과 같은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메시지가 다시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 심판에 관한 메시지로 끝내지 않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가문에게 주는 복이 무엇인지 이 레갑 자손이 받은 이 복을 통해서 다시금 기억하게 하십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레갑의 아들 요나답에게서 내 앞에 설 사람이 영원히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얼마나 귀한 언약의 말씀입니까? 우리 교회의 모든 가정들이 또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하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시는 모든 성도님들의 가정들이 레갑 자손처럼 대대로 하나님의 복을 받는, 특별히 하나님이 쓰시는 믿음의 사람들을 배출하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비결은 복잡하지 않고 너무나 간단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아가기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뭔가 엄청난 순종이 아니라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정리해 볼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술 한 잔 거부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덤 앞에 절하는 것 그 하나를 거부하는 그 정도의 순종이면 충분하다는 겁니다. 아무쪼록 이 추석 명절 하루 앞둔 이날 술 한 잔, 그리고 우상 숭배의 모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 그 절하는 것, 그 하나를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단호하게 거절할 수 있는 그 단순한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믿음의 가문에 내리신 복과 은혜를 충만히 받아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실 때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한가위를 맞아 오가는 발걸음을 안전하게 지켜주시되 의료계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응급한 환자들이 치료받지 못하는 이런 상황들인데 의료계의 문제가 속히 해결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한반도는 물론 온 세상에 전쟁의 기운이 사라지고 평화와 공존의 시대가 열리게 해달라고 우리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루는 복된 가정들이 되는 이 한가위 추석 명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일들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 술과 우상 숭배의 그런 문화에 단호히 거절하고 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할 수 있는 지극히 작은 순종을 고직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해갈 때 우리를 통해 복주시기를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문 가운데 임하고 주님 오실 때까지 믿음의 명문 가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이름난 일꾼들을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와 모든 가정들이 그렇게 하나님께 복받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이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한가위를 맞아 오고 가는 발걸음들 많습니다. 먼 길 오고 갈 때, 가까운 길 오고 갈 때, 또 성묘하며 오고 갈 때 안전을 지켜 주시옵소서. 의료계의 문제를 하나님만 해결하실 수 있사오니 하나님, 모든 의사진들의 마음과 또 하나님 유정자들의 마음에 하나님의 뜻을 품게 하셔서 하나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 가운데 이 문제를 해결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한반도 분단된 땅 하나님 속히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통일 한국의 꿈을 이루어 열방과 세계 가운데 평화의 나라, 소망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민 코리아로 다시금 도약할 수 있도록 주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모든 영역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 북녘 땅에 우상을 숭배하는 정말 저 정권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되 정말 기도하는 백성들이 그 기도를 속히 응답하셔서 믿음의 가문, 복된 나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보름달처럼 풍성한 추석 명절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리는 이 풍요에 참여하지 못하는 동포들이 아직도 많이 있고 타국에서 일하는 외국인 노동자들, 무엇보다 실향민들의 아픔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속히 통일 한국의 꿈이 이 땅 한반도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와 한 결의의 땅에서 레갑 가문과 그 자손과 같이 하나님의 복을 대대로 받아 누리는 믿음의 명문 가문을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오늘 기도하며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바로 그 믿음의 명문 가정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가문 대대로 지켜갈 작지만 너무나 소중한 결단을 이 명절에 함께 모였을 때 해갈 수 있고 또한 지켜갈 수 있는 복된 가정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간구하지 못한 기도의 제목 주님께서 다 하시고 일마다 때마다 역사하여 주시되 먼 길 가까운 걸음 오고 가는 성도들의 발걸음에 안전케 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